Deep, deep up in my feelings.
It's Dragon Lake.
Here I go, here I go again. We just keep on repeating. Here we go, here we go again.
안녕하세요. 비디오 아티스트 용호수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이 저에게 굉장히 요청을 많이 주셨던 영상인데요. 제 안경이 뭐냐, 선글라스가 뭐냐, 뭐 시계가 뭐냐, 항상 이런 댓글이 있었는데 오늘 영상에서 한 번에 정리를 싹 해가지고 알려드리고 싶어요. 이제 GQ 같은 매체에서 누구누구가 없으면 못 사는 10가지 라든지 뭐 누구누구의 어떤 보석 자랑 뭐 이런 게 있어요. 뭐 요거에서 영감을 받은 컨텐츠입니다. 아직 그렇게 유명하지 않아서 GQ 같은 데서 연락 와서 뭐 이런 소지품 같은 거, 용호수 씨의 보석은 어떤 게 있나요? 이런 거를 저한테 요청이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제가 그냥 여러분들 요청도 있었지만 네임드 매거진에서 아직 나를 불러주지 않아서 섭섭해서 그냥 내가 만드는 영상이다. 셀럽인 척. 여기 있는 아이템들은 정말 용호수 essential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인데요.
Locking eyes, we just touch.
매일 쓰는 립밤인데 제가 그 피부 묘기증도 있고 피부가 되게 그 알러지를 잘 타요. 그래서 립밤도 조금만 성분 이상한 거 들어가면은 반응이 오는데 이 제품은 아무리 써도 괜찮은 걸 보니까 뭐 나쁜 거 안 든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바이오더마를 씁니다. 이거 제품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요. 아토덤 스틱 레브르. 저 이거 제품 이름 처음 알았어요. 그냥 올리브영에서 그냥 이렇게 생긴 요 모양만 보고 맨날 사다가 아토덤 스틱 레브르라고 하는구나. 바이오더마는 어느 나라 회사지? 아, made in 프랑스구나. 프랑스에서 잘 만드는 게 있구나. 프랑스 제품에 제가 되게 크게 데인 적이 있어가지고 made in 프랑스를 잘 안 쓰거든요. 근데 요거 좋네. 잘못된 선입견인 것 같습니다.
Looking for that rush. I'm so tired.
되게 요청이 많았던 안경 한번 가겠습니다. 이 안경 문의가 되게 많았는데 이거 직전에 쓰던 안경도 이거하고 똑같은 회사에서 만든 똑같은 디자인의 안경이에요. 근데 달라진 점이 있다고 하면은 테가 이제 검은색이나 진한 갈색이나 이런 식으로 진하다 보니까 그 사감 느낌 알죠? 너무 딱딱해 보이고 차가워 보이고 이래가지고 제가 좀 검색을 해서 반투명테로 고른 거고요. 완전 그 아세테이트 투명색으로 고르게 되면은 조금 있으면 누래지기도 하고 이제 너무 젊은 척 하려는 그런 철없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써보니까. 그래가지고 아예 투명은 아니고 이 안경은 조금 회색이 들어있는, 이 안경은 좀 그레이색이 들어있는 안경이에요. 답답하지 않으면서도 절묘한 색감이어가지고 요 친구로 골랐고, 소재는 아세테이트라고 해가지고 요즘에는 뿔테 안경이 거의 아세테이트로 나오기 때문에 뭐 이게 타르트 옵티컬의 아넬이라는 빈티지 안경이 있는데 그거를 복각한 안경이거든요. 그 일본에 있는 레인코트라는 안경 그 회사에서 복각해서 내놓은 제품이고, 이 타르트옵티컬 정품이라는 거는 이 세상에 없어요. 왜냐면 이 회사는 망한 회사고 나중에 이제 복각한 제품들이 몇몇 개 있을 뿐이지 정품은 지금 살 수 있는 건 없습니다. 그래서 복각한 제품들 중에서 뭐 모스콧 램토시라고 있잖아요. 뭐 그런 것도 그렇고 여러 가지 봤는데 이 타르트 옵티컬이 같은 아세테이트여도 확실히 이 가공 퀄리티가 제일 괜찮더라고요. 그 모스콧 램토시의 그 거친 미국 감성, 요거는 사실 한국 사람들 입장에서는 조금 마감이 부족하다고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그것 나름대로 감성이 있지만은 이 제품이 제일 그 타르트 옵티컬의 빈티지 복각이라는 그 기본에 제일 충실하고 디테일도 좋아가지고 요 레인코트사에서 복각한 제품을 골랐고, 제가 안경을 볼 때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일단 전체적인 뭐 디자인이나 뭐 이런 거는 사실 개인의 선호 영역이기 때문에 그냥 나한테 맞기만 하면 되는 거고, 그냥 일반론적으로 제일 중요한 거는 렌즈하고 이 다리를 연결하는 요 경첩이라고 생각을 해요. 요 경첩에 대한 내구성이 좋아야 안경을 오래 쓸 수 있고, 그리고 렌즈를 좋은 걸 써야 안경 본연의 기능에 충실한 게 되잖아요. 안경 경첩을 보시면 7중이에요. 내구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마 안경 다리 부분 보면은 이쪽이 살짝 안 맞는 이런 느낌이 있을 거예요. 이런 것도 사실 빈티지 복각이라는 본연에 충실한 의도된 부정교합 이런 거거든요. 안경 알은 제가 칼자이즈 안경 알로 맞춰가지고 사실 느껴지는 차이는 모르겠지만 기분상 칼자이즈라서 눈이 뭔가 더 편한 느낌? 한국 사람들을 타겟으로 하다 보니까 이 코 받침대가 되게 높게 돼 있어요. 그래갖고 저는 이거를 다 제가 그 사포로 갈아가지고 제 코 높이에 맞게 그 갈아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잘 어울리죠?
Of you messing with my buzz, locking.
요거는 이 시국 아이템이죠. 에어리넘이라는 회사의 마스크인데, 여기 마스크가 이게 탈착이에요. 그래서 요 필터만 갈아 끼면은 계속해서 쓸 수 있는 그런 마스크이고, 요 필터 하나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쓸 수 있는, 사이즈는 제일 큰 거 라지로 했어요. 얼굴을 아예 다 그냥 감싸는 게 작은 것보다 더 낫기 때문에 그냥 제일 큰 걸로 했는데 제가 머리가 커서 그런지 잘 맞더라고요. 제가 최근에 요 필터를 따로 구입을 하려고 최근에 봤을 때 구매를 할 수가 없었어요. 이게 수요가 너무 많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지금 이거 좀 고민이에요. 좀 아껴 써야 돼요. 필터가 제가 이제 2개 남았거든요. 저는 이 사태가 오기 전에 한참 전에 구매를 해놓고 필터 구하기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좀 아껴 쓰고 있습니다. 이 제품이 진짜 괜찮은 게 요 코 부분만 신경 써가지고 꽉 이거 조여갖고 하면은 옆에서 담배를 펴도 냄새가 거의 안 나요. 진짜 좋은 제품이고, 그 앨런 워커였나? 그 EDM 하시는 분 있죠? 마스크 맨날 쓰고 나오시는 분. 그분이 착용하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어디선가 많이 들어본 음악이죠.
We just keep on repeating.
그리고 요것도 이제 선글라스. 무슨 제품이냐고 되게 많이 물어봐 주시는데 젠틀몬스터의 플랫바라는 제품이고요. 아, 플랫바가 아니구나. 여기에 이스트문이라고 써져 있네요. 저도 이거 제품 이름을 막 외우고 다니지 않습니다. 그냥 매장 지나가다가 들어갔는데 이쁘겠네 하고 그냥 써봤는데 저한테 잘 어울려갖고 그냥 산 거여가지고 제품명을 외우고 다니질 않아요. 그래서 물어보셔도 제가 대답해드리기가 힘들었는데, 네, 이스트문이라고 써져 있네요. 이 선글라스를 제가 가장 많이 쓰는 이유가 뭐냐면, 이 선글라스에는 그 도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디 여행을 간다거나 어디 초행길을 간다거나 운전을 해야 된다거나 이럴 때는 이 제품을 굉장히 많이 씁니다. 이 제품을 가장 우선적으로 착용을 하고요. 이제 다른 선글라스는 시력을 포기하고 그렇게 씁니다. 별로 세상을 선명하게 보고 싶지 않을 때.
To get me by.
이 제품은 제가 커스텀으로 만든 건데 마스크 고리입니다. 요 고리는 굉장히 저렴한 도금으로 된 고리고, 요 밑에는 이제 24K 금입니다.
제가 인스타그램에도 올렸는데 이렇게 목에 걸고 다니면 이게 마스크 걸이가 되는 거예요. 평소에 이렇게 하고 다니다가 이렇게 마스크 쓰고 막 벗고 하는 요 마스크 걸이인데, 이 시국이라고 해서 멋을 포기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낸 그런 아이템입니다. 요즘에 뭐 행사도 없고 뭐 사람 만날 일도 많이 없어가지고 자주 착용은 못하고 있어요. 근데 요즘에 막 행사가 있는 것도 아니고 누구 만나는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별로 이런 액세서리를 요즘에는 많이 안 해요. 요 금팔찌도 마찬가지고 별로 잘 안 해요, 요즘에는. 최근까지도 많이 했는데 요 금반지도 그렇고, 요 반지는 오른손 새끼손가락에 많이 하고요. 팔찌는 오른손에 할 때도 있고 왼손에 할 때도 있고 한데, 그 남자 금팔찌가 구하기가 진짜 힘들어요. 왜냐면 되게 그 사채업자 같은 그런 느낌의 금팔찌는 진짜 많은데 이게 이런 중성적인 느낌의 금팔찌가 진짜 없거든요. 근데 요거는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너무 그 형님스럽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여성스럽지도 않고 되게 절묘한.
I'm just looking for that rush. I'm so
요 반지는 제가 귀찮아도 항상 좀 하고 다닙니다. 이거는 의미가 있는 반지여가지고 자세히 보시면 한문으로 사람 이름이 쓰여 있는데 이제 저희 아버지 성함을 한문으로 해서 이렇게 제 엄지손가락에, 아버지가 저를 굉장히 힘들게 키웠기 때문에 제가 그 바통을 받아서 어느 정도까지는 성장을 해야 된다는 그런 의무감이 있어요. 사실 반지하고 목걸이 이런 게 이거 말고도 되게 많은데 딴 거는 안 할 때가 있지만 요거는 거의 항상 하고 다닙니다. 너무 이상해서 빼고 할게요. 유튜브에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게 맞는 건지가 잘 모르겠어가지고 제가 얘기를 안 하고 있는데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저희 아버지 이야기도 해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사람들이 이제 저한테 금수저 프레임을 자꾸 씌우니까 생각해보세요. 제가 금수저였으면은 브랜드 아파트 살죠. 전세 투룸 살게 됐다고 그렇게 행복해하는 영상을 올리진 않았겠죠. 여러분, 제가 요 카메라를 조작을 하려고 이 리모컨으로 했는데 요 리모컨 신호를 이 친구가 읽어버려가지고 얘 신호를 받아가지고 얘가 꺼졌는데 얘 혼자만 켜져 있고 저는 여기에 대고 촬영을 해버린 거죠. 쓰레기차가 돌아다닐 시간인데 지금 자, 계속 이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제가 매일 사용하는 아이템은 튜더라는 브랜드의 다이버 시계고요. 이 다이버 시계가 좋은 점이 이렇게 타이머를 세팅할 수 있어요. 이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30분 촬영 제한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여유 있게 이렇게 한 3분 정도 해놓고 이렇게 맞춰 놓으면은 이 분침이 20에 가 있으면 20분 지난 거고 30에 가 있으면 30분 지난 거고 이런 식으로 타이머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어떤 통화를 한다든지 어떤 미팅을 간다든지 이럴 때 미리 세팅을 해놓고 이 이상 시간을 쓰지 말아야겠다라고 이런 일상생활에서 타이머를 맞출 때 이거를 되게 많이 사용을 합니다. 이 타이머 기능이 있는 이유 자체가 이게 다이버들을 위해서 나온 시계라서 물속에서 몇 분 내가 있었는지 이런 거를 측정하기 위해서 있는 기능이라고 해요. 그리고 다이버 시계니까 당연히 물 같은 거를 걱정할 필요가 없어서 뭐 물놀이를 간다든지 뭐 시계에 뭐 땀을 많이 흘려갖고 씻어야 된다든지 이럴 때 되게 마음 놓고 물에다가 그냥 헹구면서 맘껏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금속으로 bracelet이 나온 이유 자체가 스포츠 스틸이라고 해가지고 운동할 때 차거나 뭐 요트를 탈 때 차거나 이 친구는 다이빙을 할 때 차는 그런 시계이기 때문에 오토매틱 시계 중에서는 내구성도 굉장히 좋은 그런 모델입니다. 저도 이 스포츠 스틸이라는 그 목적에 맞게 그냥 뭐 기스 같은 거 되게 많이 났거든요, 차면서. 근데 그런 거 그냥 신경 안 쓰고 맘껏 차고 있고, 그리고 이게 power reserve가 72시간으로 3일 정도 돼요. 그래서 하루 정도 안 차고 냅둬도 이 시계가 멈추지 않습니다. 제가 이 시계를 처음 살 때 얼마나 이 오토매틱 시계를 몰랐냐면요, 백화점 명품 시계관에 가가지고 여기는 건전지로 가는 건 없나 봐요 막 이렇게 <laughs> 물어보고 무식한 소리를 되게 많이 하면서 샀던 건데, 진짜 제가 아무것도 모를 때 무식할 때 그냥 매장 가서 제 눈으로 봤을 때 제일 마음에 드는 그런 제품을 산 거여가지고 굉장히 만족하면서 잘 차고 있고, 오토매틱 시계만의 그 재밌는 감성이 있어요. 초침이 되게 부드럽게 움직이고 소리도 재밌고 따로 뭔가 해줄 거 없이 차고 그냥 생활만 하면은 알아서 돌아가는 시계니까 되게 만족하면서 잘 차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그리고 요 귀엽게 생긴 폭스 나이프를 사용을 하는데요. 제가 택배로 요즘에 물건을 많이 받다 보니까 정말 매일매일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차키를 매일 들고 다니는데 요거는 제가 커스텀을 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valet parking 같은 거 맡겼을 때 제 차키는 되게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아저씨한테 주황색 키요 하면은 바로 이렇게 찾아서 주십니다. 그래서 되게 편리하고, 그리고 이 차 리뷰를 제가 정말 하고 싶었는데 여론이 너무 안 좋아서 못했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이 기회를 빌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보통 사람들이 차를 1, 2년 타다 보면은 차가 질려서 바꾸고 싶어 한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제가 뭐 다른 브랜드 차 시승도 해봤고 실제로 조수석에서 다른 유명 브랜드들 차를 타볼 기회가 있잖아요. 근데 아직까지 제 차보다 승차감이 좋거나 마음에 드는 차를 아직 못 타봤어요. 그래서 저는 요 가격대에서는 제일 제 마음에 드는 차 잘 산 것 같고, 차를 바꾸고 싶다는 마음이 전혀 생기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안정적이고 승차감이 고급 세단하고 비교해도 별로 꿀리지 않을 정도로 좋고, 그러니까 외부적인 요소들 다 빼고 그냥 이 제품 자체만 봤을 때 너무 만족하면서 잘 타고 있습니다. 어떤 그 출력 있잖아요. 그거 정도만 조금 불만이고 나머지는 너무 마음에 들게 잘 타고 있습니다. 근데 결정적인 단점은 어디 출장을 갔는데 제 차를 대놨는데 앞에 뒤에 차에는 주차 딱지가 안 붙었는데 저한테만 붙여놓고 이러면은 이 브랜드 때문에 붙여놨나 하는 그런 어떤 피해의식 같은 거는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만 극복이 가능하면 굉장히 좋은 차라고 생각을 하고, 특히나 이 동네에 굉장히 많은 브랜드예요. 이제 법원이 있고 높으신 분들이, 나이 지긋이 먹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선호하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봤고요.
Rewind selector. Rewind selector.
다음으로는 지갑. 네, 제가 매일 들고 다니는데 삼성페이를 쓸 때는 지갑을 안 들고 다녔는데 현금도 조금씩 이런 데 넣고 다니고 뭐 명함 같은 것도 넣고 다니고 해야 되니까 옛날처럼 큰 장지갑은 아니어도 이런 카드홀더 정도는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지갑은 좀 카드홀더 느낌으로 조금 컴팩트하게 나온 지갑이고요. 이런 부분 마감도 훌륭하고 접히는 부분이나 이런 aging 되는 것도 되게 훌륭해서 보테가 베네타라는 이탈리아 브랜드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디자인도 보시면은 보테가 베네타의 시그니처 디자인이 아니기도 하고 막 뱀이 또아리를 틀고 있거나 뭐 막 알파벳이 쓰여 있거나 이런 게 아니어가지고 제 취향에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그 브랜드 특유의 고급스러움과 미적인 감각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일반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이 좋으면은 소재 자체를 안 좋은 걸 쓰거나 소재는 좋은 걸 썼는데 전체적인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들거나 아니면은 명품 브랜드를 카피하거나 이런 게 너무 많아가지고 좀 오리지널한 디자인을 가지고 멋지게 하는 제작자분들이 있겠지만 제가 찾을 수가 없어가지고 백화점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 제품은 제 친구가 생일 선물로 사준 거라서 이 자리를 빌어서 또 고맙다는 말 해주고 싶네요. 잘 쓰고 있습니다.
Rewind selector. Rewind selector.
에어팟 프로는 뭐 음악 감상용으로 좋다는 거는 정말 많은 분들이 리뷰를 했고 국내외에서 리뷰가 많기 때문에 제가 굳이 그거에 대해서는 얘기를 안 할 거고, 제가 이 제품을 많이 사용하는 이유는 맥북이나 아이맥 프로에서 블루투스로 연결해서 편집을 할 때 delay가 있긴 있는데 전혀 편집하는데 불편하지 않은 그런 delay여가지고 카페 같은 데서 편집을 한다든지 사무실이 아닌 집에서 편집을 한다든지 출장을 가서 뭐 footage를 확인할 일이 있다든지 이럴 때 되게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표현해 줄 수 있는 주파수 대역대를 생각해 봤을 때 프로라는 말이 아깝지 않은 그런 제품 같아요. 그래서 되게 잘 쓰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폰 11 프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삼성 제품 광고를 해놓고 왜 이걸 쓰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그 광고한 시점이 이 제품을 사용하기 전이에요. 아이폰 11 프로를 사용해보지 않은 상태에서 저는 그 리뷰를 했던 거고, 삼성 제품도 훌륭합니다. 되게 훌륭한데 하드웨어적으로는 훌륭한데 소프트웨어가 되게 뭐라 그래야 되지? 그 미적인 터치가 좀 부족해요. 예를 들어서 카메라 간의 전환 이런 것도 그렇고 소프트웨어적으로 HDR을 자동으로 주는 거, 그리고 좀 일관되게 화이트 밸런스를 맞춰주는 거. 그러니까 사람들은 아이폰 카메라로 찍으면 누리끼리해서 별로 안 좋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 추측이긴 하지만 아이폰 11의 기본 카메라가 아리 알렉사라는 할리우드에서 가장 사랑받는 카메라를 emulating을 좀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비슷한 색감이 나오고 그런 색감적인 걸 의식했든 의식하지 않았던 굉장히 사람에게 편안함을 주는 그런 색감이기 때문에 되게 만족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따로 색 보정을 하지 않아도 광량이 충분한 상황에서는 되게 만족스러운 색감이 나오고, 그리고 카메라 소프트웨어가 되게 일관적이다 보니까 제가 custom LUT을 만들어 가지고 따로 색 보정을 안 해도 되게 일관적으로 결과가 나와요. 이런 소프트웨어적인 터치가 갤럭시 시리즈에 비해서 조금 우위가 있지 않나 생각을 해가지고 이 제품을 쓰고 있고, 물론 한국에서 호환이 되지 않는 것도 많고 제가 애플 미국 계정을 쓰다 보니까 한국 애플 계정을 써야만 다운로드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대표적으로 마켓컬리 그리고 삼성카드 이런 앱들이 미국 애플 계정을 쓰면은 다운로드가 안 돼요. 그래서 호환적인 문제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사람들이 핸드폰을 고를 때 각자만의 기준이 있잖아요. 누구는 게임이 잘 되는 거, 누구는 그런 호환성과 편의성이 좋은 거, 누구는 카메라가 좋은 거. 저는 카메라에 최고 우선순위가 있기 때문에 이 제품을 쓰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폰 11으로 모든 걸 하는 건 아니고 지금 집에 있는데 갤럭시 S9을 로봇 청소기라든지 에어컨이라든지 이런 리모컨적인 용도로 집에다가 리모컨처럼 두고 S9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상호 보완적으로 둘 다 쓰고 있는데, 그냥 동네 잠깐 잠깐 다닐 때는 이렇게 하고 다니고, 멀리 가거나 출장을 가거나 이럴 때는 안드로이드 폰하고 아이폰하고 둘 다 가지고 다녀요. 그래서 제가 가진 기준에 의해서 이게 좀 더 낫다고 생각을 해서 쓰는 거지, 삼성 제품하고 이거하고 우열이 있다 이런 얘기는 아니니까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결과적으로 제 일상적인 거를 찍을 때 이런 큰 카메라를 안 들고 다녀도 되니까 너무 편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올린 이사하는 영상 있잖아요. 그것도 사무실에 앉아서 이야기하는 거 말고는 전부 다 아이폰으로 찍었어요. 그런데 화질이나 음질 때문에 시청이 불편하다는 그런 의견은 없었던 것 같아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애플 생태계와 마이크로소프트와 그 안드로이드 생태계 요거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GQ에서 섭외를 안 해줘서 혼자 찍은 용호수가 매일 사용하는 없이는 못 사는 물건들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빠른 시일 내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See you soon, guys.
I don't know how to be around you. I'm just trying to lose myself. I know that I just can't trust you, but you know me like no one else. You know me like no one else.